커트 코스 아니에요, 이 커트 코스.
돼지 드랙이야?
허쉬.
어시?
야, 여기를 그렇게 잘 탄다며?
아이, 형보다 못하죠.
아니, 뭐 제이콥 저리 가라 막 그런 소리 하고 그러는데.
아이,
<laughs> 브레이크 안 잡고 뱅크 돌아요.
그러니까.
아, 돼지는 물집어던지기.
그래요?
뭐라고?
예.
이 돼지 새끼 없자 먼저 한번 가봐.
지가 먼저 가라는 거?
어.
이따가 오후에 때 몸 풀 때 해야 되는데.
나 몸 안 풀렸어 지금.
와씨. 이상한 거 나오면 안 되는데. 형 먼저 가요?
아, 내 맨 뒤에 갖고 와. 앞에로 갔으니까 뒤로. 가세요, 가세요.
빨리 가, 커트! <laughs>
아, 빨리 가!
아, 길 막혔어.
나내 브레이크 끌고 죽고 있어. 아, 여기를 타고 넘어가네.
너 먼저 가!
야, 싫어.
무서워!
너무 무서워. 괜찮아, 천천히 가, 천천히. 네 속도대로. 나 몸 풀어야 돼. 천천히 가. 아, 이것도 한번 타고 뛰어야겠다. 오랜만에.
어우씨.
천천히 되게 줄 알지.
우와! 와, 씨.
아깝다!
살렸어, 살렸어.
딱 나올 뻔했는데.
와, 앞바퀴 밀려가지고. 오이씨, 왜 이래. 아, 팔다리 풍 풀렸어.